아니, 진짜가 너무 멀어.
오.
가만히
차분차분히.
오, 너무 잘하신다.
자, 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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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다.
오.
아니, 저기 보지 말고.
다 왔어.
여길 봐요, 요거.
어.
예, 얘를 데리고 와야 되니까.
오.
아니, 여기하고 여기 가야 돼.
아이고.
오, 어르신 너무 잘하셔요. 어.
아니, 이래야지. 이러는 게
오, 세우셨어요. 네. 자, 빨리 되어버리네. 네, 또 한번 해보시죠.
가면 돼. 요거만 잘 보고.
어.
자, 하셨으니까, 예, 잘하셨어요.
어.
다음 분한테. 네. 네.
오.
이렇게 가시면 돼.
자, 요거 도전하실 분들. 네.
어.
자, 여기다 걸어갖고 세우셔야 돼. 네, 여기다 걸어야 돼. 이 목을 걸어야 돼.
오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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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오, 이제 깜짝.
자, 아이고, 예.
오.
생각만큼 잘 안 서요.
밑에서만 조금만 가면 돼. 여기.
오.
아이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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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오, 잘 가시네.
오, 진짜 잘 가셔.
자, 누가 먼저 세우실까? 사탕을 드려야 되는데.
어.
예.
어. 어.
자, 예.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되니까 차분하게 안 돼도 그만. 예.
오, 잘 가시고 계십니다.
아이고, 섰다가.
어. 역시. 처음부터 끝까지 어르신만 성공했어, 지금. 어?
아니, 잘하시니까 이거 한번 해보세요.
성공하셨대요, 저.
어, 성공하셨어요?
어.
자,
자,
자, 어르신 성공하셨으니까 이거 또.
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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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.
해보시고.
그래, 들고. 오,
자, 여기 밑 속에다 손을 넣으시고.
오, 오,
이거 한번 해보세요.
오.
잘하신다.
잡았어요. 가시면 돼요.
오. 뭐야, 뭐야, 뭐야. 오. 신기한데요?